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서로의 얼굴을 마주하며 축복의 마음을 담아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평화가 당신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싸움하면 떠오르는 것이 있을까요? 싸움. 뭐 어떠한 사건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어떠한 특정한 인물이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 자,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싸움하면 떠오르는 사건, 어떠한 인물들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옆 사람을 보면서 웃으시면 안 됩니다. 네. 어, 그럼 이렇게 바꿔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앙생활 중에 싸움하면 떠오르는 사건, 일들이 있을까? 어떠한 인물들이 있을까? 바꿔서 표현하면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애써 싸워본 기억이 있는가? 라는 그러한 물음입니다. 신앙의 여정 중에 싸움이라는 단어를 접했을 때 우리가 꼭 떠올려야 할 성경 구절이 오늘 본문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아멘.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의 싸움은 우리가 떠올렸던 어떠한 사건, 인물들이 아니라 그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일부분일 뿐이요, 신앙인들이 주목해야 하는 싸움은 악한 영들을 상대로 하는 싸움, 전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매일 두 가지 차원에서 치열한, 처절한 싸움을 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는 보이는 싸움이요, 다른 하나는 보이지 않는 싸움이라고 구분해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자, 보이는 싸움은 우리가 이야기한 사건, 인물들과의 관계, 그러니까 세상을 살다 보면 일어나는 세상살이에서 겪게 되는 싸움입니다. 살아가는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겪는 싸움으로 현실에서 치열하게 살아가는 순간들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그리스도인은 한 가지 싸움을 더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 연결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치열함, 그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영적 싸움을 매 순간 매일마다 하고 있는 것이죠.
한때 영적 전쟁이라는 표현이 유행했던 적이 있습니다. 선한 영과 악한 영, 거룩한 영과 타락한 영, 성령과 악령의 싸움, 전쟁에서 지지 말고 승리해야 한다 라는 그러한 구호로 나아갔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영적 싸움은 무엇이냐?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가깝게 지내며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하는 싸움을 우리는 매 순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우리가 창조된 목적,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을 빛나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영적 싸움에서 지지 말고 어떻게 이겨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나의 모습을 살펴보면 나의 힘과 지혜와 깜냥으로는 전투력 레벨이 현저하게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도 바울이 말한 전신갑주를 입어야 합니다. 전신갑주를 입고 굳센 사람이 되어 영적 싸움에서 이겨야 하는 것이죠. 자, 오늘의 말씀을 통해 전신갑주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명확히 알고 오늘날 어떠한 모습으로 삶을 살아내야 하는지 깨달아 굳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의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본문 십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아멘. 전신갑주를 입는 목적이 명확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 전신갑주를 입어야 합니다. 여기서 간계는 헬라어 메도데이아로 교활한 책략, 속임수, 간사함, 가식, 기만, 거짓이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여 관계를 끊어버리려는 악한 영들의 속삭임, 꼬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거짓된 속삭임에 맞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전신갑주를 입어야 합니다. 전신갑주를 뜻하는 헬라어 파노플리아는 신약 성경에 총 세 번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에 두 번 등장하는데요. 자, 표현 그대로 중무장한 보병이 공격과 방어를 위해서 완전 무장한 모습, 전신갑주의 모습입니다.
전신갑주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부여해 주신 방어와 공격을 위한 일체의 장비. 자, 오늘날 청년들, 청소년들의 표현으로 따지자면 아이템을 갖춰야 한다라고 바꾸어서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영적 싸움에 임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전신갑주는 필수 아이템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러한 것들입니다. 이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일 절과 십삼 절 말씀 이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입으라, 취하라 명령함으로 반드시 하나님을 믿는 너희들이 행해야 할 일들이며 그것을 두 번 반복함으로 강조하고 있는 사도 바울입니다. 즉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과 가깝게 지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악한 영의 속삭임, 속임수를 능히 대적할 수 있는 전신갑주를 착용해야 한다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럼 우리가 입고 취해야 할 전신갑주는 무엇일까? 모두 여섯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하나 나눌 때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과 그렇지 않는 것을 구분하여 전신갑주 여섯 가지를 온전히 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착용해야 할 첫 번째 장비는 진리의 허리띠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러분 허리는 신체의 중심을 이루는 아주 중요한 부위이며 서고 걷고 앉는 모든 활동에 허리는 깊숙하게 관여합니다. 상체와 하체를 연결하고 몸의 균형을 잡아주어 신체의 안정성을 확보해 주는 부분이 허리라는 부분입니다. 이 허리를 진리의 띠로 감아 묶어야 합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진리는 예수님을 만나 변화된 사랑의 삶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에베소서 말씀 같이 한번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아멘. 예수님으로 인해 인쳐진 변화된 삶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랑이라는 계명을 주셨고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셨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음까지 감당하셨습니다. 변함없는 예수님의 사랑, 그러니까 첫사랑과 끝사랑, 그 모든 것이 변함없는 예수님의 사랑을 가리켜 우리는 진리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사도 바울도 그렇게 이야기했던 것이죠. 기독교의 참된 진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확증된 사랑으로 너희의 허리를 매어야 한다. 그러니까 너희의 중심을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 사랑으로 가득 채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굳센 사람으로 세움받기 위해서는 그 중심에 무엇이 있어야 하느냐? 성경적인 지식, 말씀, 다른 그 무엇보다 사랑이 너의 중심에 자리해야 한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삶과 죽음, 부활과 승천으로 우리에게 허락된 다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사랑으로 우리의 허리를 동여 매야 한다. 중심을 매어야 한다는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 기저의 바탕이 사랑이 되어야 함을 사도 바울은 먼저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허리를 매는 것, 이것이 진리의 허리띠를 매는 것입니다. 사랑의 진리로 허리를 동이는 사람은 그 마음속에 있었던 미움과 분노가 사랑으로 인하여 사라지고 행복과 기쁨이 넘치는 사랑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장비는 의의 호심경입니다. 여기서 호심경은 가슴과 이 장기에 있는 중요한 부위를 보호하기 위해 가슴을 덮는 일종의 금속 방패로 등까지 보호해주는 그러한 호심경입니다. 호심경을 만드는 재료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의로움, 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아멘. 여기서 의는 헬라어 디카이시네로 두 가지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는 윤리적인 측면, 인간의 의로움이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올바르고 공평하며 정당하고 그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정직하게 살아가는 의로움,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윤리적인 의로움입니다. 다른 하나는 오늘의 의미인 영적인 측면의 의로움, 하나님의 의로움 칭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 멀어져 단절되었던 관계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이라는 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시켜 주신 의, 하나님의 의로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주의할 것이 무엇이냐 하면 자기 의로움에 빠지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기준이 하나님이 되어야 하는데 자기가 기준이 되어 버린 것이죠. 지금까지 알아왔던 지식, 경험, 나의 신앙의 시간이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없이 신앙의 삶의 기준이 되어버린 상태, 심지어는 자기의 기준을 다른 사람들에게 그대로 적용시켜 판단하고 정죄하는 잘못을 저지르기까지 합니다. 즉 자기의 의로움은 교만함으로 연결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기의 의로움에서 벗어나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칭의, 그러니까 내가 의롭게 된 것은 내가 의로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내가 의롭게 되었다라는 은혜를 기억해 내는 것입니다. 나의 의가 아니라 예수님의 의로움, 하나님의 의로움으로 호신경을 붙여야 하는 것이죠. 그럴 때 자기 교만에서 벗어나 겸손한 삶을 살게 되며 답답함이 해소되어 참된 평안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즉 우리의 가슴을 자기의 의가 아닌 하나님의 의로움으로 보호해야 합니다. 십사 절 말씀을 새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진리의 허리띠로 허리를 동이고 정의의 가슴막이로 가슴을 가리고 버티어 서십시오. 아멘. 버티어 서는 중심에 무엇이 있어야 하느냐? 사랑으로 중심을 잡고 그 사랑을 무엇으로 보호해야 하느냐? 하나님의 의로움으로 보호하는 것이 굳센 사람의 기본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영진 하늘가족 여러분, 우리의 허리에, 우리의 중심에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나아가 그 사랑이 하나님의 의로움으로 감싸져서 기본이 튼튼한 굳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세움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장비는 신발입니다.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신입니다. 여러분, 신발을 언제 신죠? 신발 나갈 때, 그렇죠. 안에서 밖으로 나아갈 때 신발을 신습니다. 즉 십자가 사랑을 통하여 경험한 복음을 전할 준비를 해야 한다라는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내 안에 있는 복음, 그러니까 하나님께 받은 사랑과 감격을 밖으로 전할 준비를 해야 한다. 그리스도인들의 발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데 빨라야 하며 어디서든지 평안과 화평을 전할 수 있는 존재로 살아가야 한다는 메시지입니다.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신발을 신은 사람들이 찾아가는 곳마다 다툼과 분열은 사라지고 평화를 이루어내는 평화의 삶을 살아내게 됩니다. 그리고 다신 다툼과 분열이 일어나지 않도록 애써 그것을 지켜내기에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삶의 모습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장비는 믿음의 방패입니다. 방패의 라틴어 이름은 스쿠툼으로, 자, 나무판 두 개를 접착제로 붙인 후에 먼저 식물의 줄기로 만든 아마포로 그 나무판을 감싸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곁을 가죽으로 덮게 되는 것이죠. 위아래는 쇠로 만든 테두리를 둘렀고 가로 영 점 칠오 미터, 세로는 일 점 이 미터에 달하는 긴 직사각형의 모양으로 몸을 가릴 수 있는 방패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방패에 두 가지 수식어를 붙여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수식어는 모든 것 위에 라는 표현입니다. 앞선 세 장비, 진리의 허리띠와 의의 호심경, 평안의 신발 위에 반드시 무엇이 덮여져야 하느냐? 믿음의 방패를 취해야 한다는 것이죠. 다른 수식어로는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할 것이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의 방패는 악한 영으로부터 오는 모든 종류의 시험을 능히 막아낸다. 믿음의 방패를 손에 붙잡고 있으면 적의 공격으로부터 안전하기에 그 공격으로부터 찾아오는 두려움과 공포를 극복할 수 있다라는 사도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찾아오는 시험과 갈등, 괴로움과 근심, 미래에 대한 걱정 속에 찾아오는 두려움과 공포가 있으십니까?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막아내는 극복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섯 번째 장비는 구원의 투구입니다. 당시 투구는 머리와 목, 이 어깨까지 보호를 했다고 합니다. 주목해야 하는 것은 청동이나 철과 같은 튼튼한 금속으로 만든 투구가 아니라 구원으로 만들어진 투구입니다. 투구를 썼다는 것, 구원의 투구를 썼다는 것은 내 생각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가치 기준이 예수님을 믿기 이전과 이후가 달라야 한다는 것이죠. 돈과 물질과 명예가 아닌 최고의 가치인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입니다. 눈으로는 타인의 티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로 바라보며 그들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귀로는 세상의 소리가 아닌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에 집중하고 입으로는 험담하거나 비난이 아닌 서로를 살리는 말, 내가 받은 사랑을 전하는 그러한 입술이 되어야 함을 이야기합니다. 구원의 투구를 쓴 사람은 이미 허락된 구원에 감격하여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구원을 바라보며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지금을 소망으로 살아가는 구원의 삶을 살아내는 존재입니다. 특별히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영진의 청년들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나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나의, 나를 살리기 위해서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게 하셨구나 라는 이 구원에, 구원에 대한 확신이 청년들의 마음에 온전히 더욱더 굳건해지기를 축복합니다.
청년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며 삶의 목적이 다른 청년들과는 다르고 구별된 모습으로 삶을 개척해 나아가며 도전할 수 있는 귀한 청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우리의 영진의 하늘 가족들도 함께 사랑하고 응원할 것입니다. 청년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더욱더 빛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성령의 검입니다. 자, 아이템 중에서 다섯 가지는 전부 다 방어하는 것이었는데 이 마지막 여섯 가지 성령의 검은 유일하게 공격과 방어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장비입니다. 당시 군인은 길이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폭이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비교적 짧고 예리한 칼을 사용했습니다. 성령의 검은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능력으로 선포된 말씀으로 이 말씀이 내 안에 부딪혀 살아 움직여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말씀을 보면 성경에 대한 말씀에 대한 정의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사 장 십이 절 말씀 함께 새번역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어서 어떤 양면 칼보다도 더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사람 속을 꿰뚫어 혼과 영을 갈라내고 관절과 골수를 갈라놓기까지 하며 마음에 품은 생각과 의도를 밝혀냅니다. 아멘. 여러분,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방어만으로는 싸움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공격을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요즘에 권투가 참 유행을 하고 있는데요. 자, 권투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상대방의 주먹을 잘 막고 기회를 봐서 잘 때리면 되는 아주 단순한 운동. 그 가운데 여러 가지 복잡한 원리들이 있지만 핵심은 잘 막고 잘 때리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영적 싸움에서 방어만으로는 승리할 수 없기에 맞서 싸워야 합니다. 무엇으로 싸워야 하느냐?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선택하고 그 선택의 책임을 지는 말씀의 삶으로 이겨내야 합니다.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려는 세상의 가치들, 하나님과 관계를 끊게 하는 세상의 유혹들을 넘어설 수 있는 하나님의 가치, 그 가치가 담겨져 있는 말씀이 내 안에 분명히 살아 움직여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야 그 가치들과 대항해서 다른 가치, 하나님의 가치를 추구하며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진 하늘가족 여러분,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여섯 가지를 잘 갖추어야 합니다. 진리의 허리띠를 매야 하고 의의 호심경을 둘러야 하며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신을 신어야 합니다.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마지막으로 성령의 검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말한 이 여섯 가지의 전신갑주는 오늘날 이러한 모습으로 그리스도인들에게 드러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먼저는 미움과 분노를 덮는 사랑하는 삶으로 드러납니다. 자기 의가 아닌 하나님의 의로 살아가는 겸손한 삶으로 드러나며 복음의 선포를 통해 다툼과 분열이 사라지는 평화의 삶으로 드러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공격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를 믿음으로 막는 그러한 극복하는 삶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이고, 이어진 구원의 삶과 말씀의 삶이 우리에게 허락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여섯 가지 삶을 살기에 애쓰는 사람, 그 사람을 무엇이라고 표현할 수 있냐면 굳센 사람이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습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함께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굳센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영진 하늘 가족 여러분, 성령께서 주시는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져서 굳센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순간순간 삶의 자리에서, 가정에서 우리에게 찾아오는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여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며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을 빛나게 하는 굳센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아가 다음 주에 세움받는 혹은 다른 모습으로 인도받는 모든 이들이 굳센 사람이 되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를, 그리고 굳센 사람으로 세상에서 승리하는 우리 소중하고 귀한 영진의 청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치열하게 삶을 살아내는 영진의 하늘 가족들에게 전신갑주를 허락하셔서 굳센 사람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어떠한 전쟁의 자리에 서더라도 쓰러지지 않고 이겨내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딸과 아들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각지에서 삶을 살아내다가 이 자리에 모인 청년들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이들이 생각하고 고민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며 영진 하늘 가족들에게는 자랑이 될 수 있도록 영진의 청년들을 인도하시고 사랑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 길이 내가 원하는 모습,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지 않는 모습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면 기꺼이 순종하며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드는 영진의 청년들, 영진 하늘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마음 다해 기도하며 응원하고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삶이 굳센 사람으로 세워져서 어떠한 영적 전쟁이 펼쳐진다 할지라도 함께 이겨나갈 수 있는 승리의 나팔을 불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